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에서 거래 중인 코인들 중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모든 종목들은 알트코인으로 분류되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최초 발행된 암호화폐로 시가총액 규모가 가장 큽니다. 이와 반대로 알트코인은 몇몇의 종목을 제외하면 시가총액 규모가 작아서 조그만 호재에도 쉽게 펌핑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일 때는 비트보다 더 높은 수익을 주기도 합니다. 바로 작년에도 시장을 놀라게 할 정도로 급등한 종목이 있었는데 오늘은 rebranding 이슈로 큰 상승을 기록했던 이캐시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캐시를 이해하려면 비트코인 에이비씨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 에이비씨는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로 인해 탄생했으며 이를 새롭게 rebranding한 것이 이캐시입니다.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의 보안성을 유지하면서 치명적 단점이었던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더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보다 더 빠르고 안전한 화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차 해시 전쟁의 결과로 비트코인 에스이브이 진영으로부터 승리하게 되어 비트코인 에이비씨 개발진 방향대로 비트코인 캐시라는 이름을 지켜냈으며, 이천이십 년 다시 한번 비트코인 캐시 노드 진영과 비트코인 에이비씨 진영의 인프라 펀딩 플랜에 대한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여 결국 다시 이 차 해시 전쟁이 발발했는데, 이때 패배 후 비트코인 에이비씨로 하드포크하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 대 백만으로 액면 분할하며 지금의 이캐시로 rebranding하게 된 것입니다. 이캐시의 특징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이캐시는 아발란체 mainnet을 기반으로 자체 토큰 레이어를 갖추고 있으며 지분 증명 합의 알고리즘을 추가하여 예치에 대한 보상, subchain 등의 기능을 개발 중입니다. 두 번째, 엑스이씨 소유자는 네트워크 상에서 에스이씨를 거래 수수료로 사용하거나 예치를 통해 이캐시 거버넌스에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코인마켓캡 기준 이캐시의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일조 삼천억 원 수준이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업비트의 물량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작년에 업비트에서 대략 십오 퍼센트의 정도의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당시 대부분의 물량이 업비트에 쏠려 있었음에도 빗썸에서 더 높은 고점을 달성했다는 점인데요. 업비트 기준으로 보자면 약 삼만 원 부근에서 시작해 무려 사십사만 원 정도까지 오른 것입니다. 당시 보유하고 있던 분들은 굉장한 수익을 달성했었습니다. 이처럼 작년에 이캐시 시세의 놀라운 상승률은 바로 분할과 rebranding이라는 호재가 겹쳐서 발생한 일입니다. 최근에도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작년처럼 아마 몇천 퍼센트라는 대시세를 아직도 기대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이캐시는 불안한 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캐시로 rebranding 후 아발란체, 컨센서스 도입 등 합의 알고리즘부터 근본적인 변화를 시도 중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추후 완료된다고 했을 때에는 분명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허나 향후 피오에스 전환 등 개발 관련 로드맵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실제 사용처를 마련하지 못한 상황이며, 현재 엑스이씨는 거래소 거래 용도 이외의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전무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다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할 비트코인 에이비씨 재단과 거버넌스 council인 지엔씨의 재무정보와 채굴 수익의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아 재무적으로도 의문점이 계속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rebranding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대비 매우 낮은 해시 레이트, 노드 수를 가지고 있는 이캐시는 가치의 저장 수단의 지위에 이르지 못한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잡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말씀드리기 애매하지만 굳이 이캐시를 지금 매매해야 하나 하는 것이죠. 재단이나 개발진 자체에서 비즈니스적으로 조금 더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시세 회복이 될 듯합니다. 이캐시는 동일한 고정 공급량과 절반의 일정, genesis block 등 비트코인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있는 핵심 기술과 최신 권역 합의 증명과 프로토콜 거버넌스를 결합함으로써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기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정된 토큰의 발행량과 채굴량의 반감기 등은 비트코인 캐시와 유사한 형태이지만 서브체인과 엔에프티를 지원함으로써 선두주자로서 디지털 화폐를 주도하려고 합니다. 미래에는 지폐가 사용되지 않고 모든 경제 시스템에서 가상화폐가 사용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서 하드포크로 인해서 생성된 이캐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상자산 시장에서 제일 앞서가는 자리를 목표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고 느꼈지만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는 아주 험난한 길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과연 미래에 살아남아있는 코인이 될지 어느 순간 사라져버린 코인이 될지 궁금하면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금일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